안녕하세요. 선녀와 부동산의 전원공인중개사 함선녀입니다. 오늘도 굽이굽이 굽이쳐 흐르는 주천강 주변의 전원주택지를 소개하겠습니다. 확 트인 풍경이 펼쳐지고 있는데요. 참 아름답죠? 요즘은 이런 환경에 유기농 채소나 과일 조금 심으시고 농막 하나 갖다 놓으시고 나만의 공간에서 도심 속의 복잡했던 일 다 잊으시고 힐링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신림IC에서 차량으로 약 20분 거리에 있으며 주천면 소재지까지 차량 7, 8분이면 나갈 수 있으시며 초중고나 농협, 마트, 먹거리가 있고 또한 다운우촌이 있으니 오셔서 한우도 먹어보심 좋을 것 같고요. 민물 매운탕 집에서 얼큰한 매운탕 맛도 보심 좋을 것 같습니다. 부담 없이 드라이브 삼아 답사 한번 오셔서 땅 구경도 하시고 맛있는 먹거리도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의 매물 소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강원도 영월군 주천면 도천리에 나와 있습니다. 아까 주천강을 건너서 지금 오늘의 토지 아담한 큰 부담이 안 되는 적은 금액의 토지를 소개하기 위해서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지금은 이게 앞 전경인데요. 아, 하늘도 너무 이쁘네요. 아, 이렇게 아주 파랗고 깨끗할 수가 없습니다. 참 이쁘네요. 자, 그러면 오늘의 토지를 소개하겠습니다. 자, 이 석축이 가지런히 이렇게 되어 있는 이 윗땅이 좀 자풀이 좀 관리가 안 되어서 자풀이 좀 많은데요. 요 위에 땅입니다. 자, 앞쪽으로 경계로 쪽으로는 이렇게 석축이 되어 있고요.
한번 올라가 볼까요? 지금 보시면 여기 이렇게 경계선 표시를 해 놓으셨습니다. 이 앞쪽에서 쳐다보면서 우측이 아닌 이 좌측의 토지입니다. 한번 제가 올라가 볼게요. 자, 아까 밑에서 보셨던 이 경계, 저 위 소나무 있는 쪽, 그 아래쪽으로 그 경계선이고요. 그리고 지금 여기 갈대인지 억새풀인지 자풀이 많이 나 있는데요. 이 안쪽입니다. 자, 이 토지는 지목은 전가 임야로 되어 있으며 면적은 전이 62제곱미터고요. 임야는 578제곱미터입니다. 용도지역은 보전관리지역과 생산관리지역으로 되어 있습니다. 자세한 건 자막으로 다시 표시를 해드리겠습니다. 아주 적당한 한 194평인데요. 적당한 평수일 것 같아요. 관리하기도 좋고 주차하기도 좋으시고 농막 하나 갖다 놓으시면 아주 훌륭할 것 같습니다. 자, 주천 면소재지는 차량으로 한 7, 8분 정도 걸리시니 나가시면 다한우촌 소고기 먹는 먹거리도 있고요. 오일장도 서고 있습니다. 그리고 생필품 뭐 이런 것들도 주천면에 가시면은 사실 수 있으시고요. 자, 이 도천리 중에서도 이곳이 참 자연경관이 빼어나고 공기 좋고 아주 맑습니다. 자, 앞 전경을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. 주변 환경도 둘러볼게요.
토지 같은 경우는 크게 뭐 설명을 하거나 이럴 게 없습니다. 직접 시청자분들께서 한번 와 보시는 게 최선의 방법일 것 같습니다. 오늘의 토지, 이 매물의 매매 금액은 얼마일까요? 바로 6천만 원, 6천만 원입니다. 이 매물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원주시 신림면에 있는 전원공인중개사 함선녀에게 의뢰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한번 여기 제가 뒤쪽으로 해서 경계를 보여드릴게요. 자, 여기 이렇게 보시면 이거 뚝이 있습니다. 잘 이 풀 때문에 보이지는 않는데 여기가 뚝인데 여기까지 경계입니다. 그리고 바깥으로 한번 나가 보겠습니다. 간만에 어제 오늘 참 따뜻해서 이렇게 야외 촬영하는 것도 힘들지 않고 기분이 좋으네요. 아이고, 아이고. 자, 여기 나오면 이렇게 도로가 있습니다. 이 도로 이 안쪽이 오늘의 매물입니다. 자, 아주 햇볕 따뜻하네요. 이렇게 따뜻한 날씨에 한번 드라이브 삼아 본 토지를 구경 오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자, 저는 이제 이 토지를 보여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선녀와 부동산 전원공인중개사 구독해 주시고 시청해 주시는 분들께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